안녕, 캐리 누나 따라하기 코코예요. 오늘은 짠! 동물농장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됐어, 됐어.
히히히. 코코다, 코코, 안녕. 말이네. 말아, 안녕. 나 집이 필요한데. 코코, 너가 만들어줄 수 있어? 당연하지. 근데 왜 너 굴러떨어져? 아, 미안. 그럼 친구들을 데리고 올게. 얘들아, 빨리 와. 알았어. 코코대 코코, 같이 가. 네, 같이 가자. 네. 야, 너 왜 내 울음소리 따라해? 아, 미안. 자, 그럼 코코에게 신사숙녀 여러분에게 인사. 힝, 안녕, 힝, 안녕. 코코대 안녕, 안녕, 안녕. 야, 그만 따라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자, 코코를 보세요. 자, 그럼 너네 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잠깐 있어봐. 자, 얘랑 다 나오세요. 다 나와야 되는데요. 자, 이만큼을 내가 갖고 왔어. 자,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해볼게. 아, 여기 있고. 아, 진짜. 난 가 있어야 되겠다. 나도. 빨리 해야 되겠구만. 얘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 얘는 여기 있고. 얘도 여기 있고. 저기 크크가 있는데요. 크크 곰 세 마리 노래 해줄래요?
둥대있다 한진이 있다. 아빠 두 애기도 아빠 무는 콩콩네 애기 무는 콩콩네
코코도 있어요, 코코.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으스 으스 잘한다.
다 됐다. 다 됐어, 봐라. 오, 진짜 힝. 얘들아, 다 나와. 다 됐어?
아, 빨리 됐어? 와, 완전 빠르다. 어? 쿠쿠 너무 빠르다. 자, 그러면 내가 방을 알려줄게. 자, 먼저 닭은 어디냐면 닭은 여기가 아니라 닭은 여기, 젖소는 여기, 말은 여기, 염소도 여기. 자, 이제 다 정해줬어. 근데 닭 어디라고 했지? 아, 거기 있구나. 자, 그러면 쿠쿠는 갈게. 안녕. 쿠쿠가 이걸 제대로 만든 건가? 한번 다시 실험해봐야 되겠다. 고양아. 쿠쿠, 왜 왔어? 네 집을 안 정해준 게 생각나서. 그래? 그러면 너 집은 어디냐면 여기야. 자, 그러면 이제 난 진짜로 갈게. 안녕. 밤이 됐네. 밤이면 우리도 자야 되는데 빨리 자자. 얘들아, 방금 젖소가 떨어진 것 같은데. 쿠쿠가 이상하게 만든 거야. 아니야, 얘들아. 이건 마법이야. 어? 진짜네? 그러면 빨리 자야 되겠다. 집을 돌려줘야 되겠다. 자, 이제 이쪽에다가 목을 걸고 자고 난 들어갈게. 나 또 자야 되겠다. 내일 아침에 오려면 빨리 가야 돼. 나도 자야 되겠다. 아, 나도 진짜 자러 가야 되겠다. 어, 나도. 나는 여기는 놀이방이고 이쪽이 자는 곳이에요. 다음날 아침. 꼬키야 꼬꼬꼬꼬 꼬키야 꼬꼬꼬꼬. 벌써 아침이 됐나? 그럼 난 여기 있어야 되겠군. 1초도 안 됐는데 아침이 됐군. 시간이 너무 빨라. 집이 또 무너졌어. 괜찮아. 집이 무너졌어.
도둑 때문에.
젖소도 왔습니다. 젖소도 이제 너도 집에 들어가고 이제 바꿔줘야지. 짠. 미야옹 미야옹. 짠. 고양이도 왔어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옆으로 가야지. 랄랄랄랄라. 여기 내가 지어준 집이 있었는데? 어떡해. 꼬꼬대 꼬꼬꼬. 꼬꼬대가 친구들이랑 집은 다 어디 갔어? 아, 크롱 괴물이 다 삼켜버렸어. 그래? 크롱 괴물이 집을 날려버렸는데 왜 여기 있지?
얘도 다 죽어도 돼. 이따가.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집을 만들어보자. 짠.
아니야, 됐어.
쿵쿵. 또 있네. 자.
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코코코코코코. 오늘은 동물농장을 갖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쿠쿠와 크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놀게요. 안녕.